진짜 반기고 싶어요.
네. 한국인 최초의 유엔 수장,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. 5년의 임기가 끝나고 난 뒤 만장일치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연임이 결정됐습니다.
Swear to exercise in all loyalty, discretion and conscience the functions entrusted to me.
저는 너무 바람을 쐰 거예요, 선생님. 예.
네, 모두가 어렵게 공부하던 그때 친구들은 지금도 곁에 남아있는데요.
예, 저하고 이렇게 세 분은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과 초등학교 동기동창이고요. 여기 계시는 분은 은사님이십니다. 그 당시에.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은 2년 후배입니다.
아, 참 고우시네요. 네.
고등학교.
아,
여기 동산 있죠?
아, 맞아, 맞아.
저 잔디밭에 아버지가 해준 책상을 짊어지고 거기에 올라가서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.
맞아.
어이구.
참 어려운 시기였습니다.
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 칠판을 들고 가고 방공호에 들어갔다가. <laughs> 오늘 내 친구 이제 기문이 만나러 오다가
여전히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는 그때 그 시절, 특별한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여주셨는데요.
1958년 중학교 2학년 때 3학년 4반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너무 뵙고 싶어서 출가하셨는데 우리가 찾아갔어요. 그래서 찍은 사진입니다. 여기 반기문, 나, 우리 이수일, 그다음에 정영진 선생.
아, 선생님이요.
네. 사진 속 앳된 소년의 얼굴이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는데요. 키는